11. 사냥치기들과 함께 있을 때 돈키호테에게 일어난 일에 대하여. 사냥치기들은 돈키호테를 아주 기분 좋게 받아주었다. 산초는 로시난테와 자기 당나귀를 할 수 있는 한 최대로 편안하게 해주고는 불에 얹어놓은 냄비에서 끓고 있는 염소고기 냄새를 쫓았다. 당장 냄비에서 뱃속으로 옮겨놓을 정도가 되었는지 확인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으나 꾹 참았다. 사냥치기들이 냄비를 불에서 내리고 땅바닥에 양가죽 몇 장을 깐 뒤 금방 조촐한 식탁을 마련해 아주 진심 어린 호의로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것이니 같이 먹자고 두 사람을 식사에 초대했으니 말이다. 먼저 조그맣고 둥근 사료통을 엎어놓고는 그 위에 앉으라며 시골식 예의를 다하여 돈키호테에게 권하고 양가죽 주위로 목장에서 지내는 6명이 둘러앉았다. 돈키호테는 자리에 앉았고 산초는 선채 뿔로 된 잔에 술을 따랐다. 산초가 서 있는 것을 보고 주인이 말했다. 산초, 편력기사의 길에 이런 행복도 있다는 것과 편력기사도의 의무를 다하는 자들이 얼마나 빨리 세상 사람들에게 환대를 받고 존경을 얻는지를 자네가 알 수 있도록 여기 내 옆에서 이 착한 사람들과 함께 자리를 잡았으면 좋겠네. 그리고 나는 자네의 주인이자 자네보다 어른이지만 자네가 나와 같기를 바라니 나와 같은 접시로 먹고 내가 마시는 것과 같은 것을 마셨으면 하네. 편력기사의 도리는 사랑의 도리와 같아서 모든 것이 동등하다고 보니 말일세. 황공한 말씀입니다요. 산초가 말했다. 하지만 나리, 말씀드리자면요. 저는 먹을 것만 있다면 선채로 혼자서 먹는 게 황제와 나란히 앉아서 먹는 것만큼이나 좋습니다요. 그뿐만 아니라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비록 빵과 양파라도 예의나 범절을 지키지 않고 한쪽 구석에서 혼자 먹는 편이 훨씬 맛이 좋습니다요. 천천히 씹어야 하고 조심해서 마셔야 하고 자주 입가를 닦고 재채기도 기침도 마음대로 할 수 없으며 그 밖에 혼자 있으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체면 차리느라 하지 못하는 그런 자리에 있는 칠면조 요리보다 말입니다요. 그래서 말씀입니다요, 나리. 제가 편력기사의 부하나 하인이라고 해서 제게 베풀어 주시려는 그런 명예들을 더 편하고 이익이 되는 것들로 바꿔주시면 고맙겠습니다요. 다 고맙게 받은 걸로 치고 앞으로는 세상 끝날까지 사양하겠습니다요.
그렇더라도 지금은 안 깨나. 하나님은 스스로 낮추는 자를 들어 쓰시는 법이네. 돈키호테는 산초의 팔을 잡아 자기 옆에 억지로 앉혔다. 사냥치기들은 종자니 편력기사니 하는 말들을 전혀 이해하지 못해 그저 묵묵히 음식을 먹으면서 손님들이 아주 점잖으면서도 개걸스럽게 주먹만한 고기를 뜯어먹는 모습을 쳐다보기만 했다. 고기를 다 먹자 그들은 양가죽 위에 개암나무 열매를 잔뜩 늘어놓더니 석회로 만들었나 싶을 정도로 딱딱한 치즈 반 덩어리도 내놓았다. 그러는 동안 뿔로 만든 잔은 우물의 두레박처럼 찼다 비었다 하며 쉬지 않고 돌았기에 그 자리에 있던 술 두 통 중 하나가 순식간에 바닥나버렸다. 배가 충분히 부른 돈키호테는 개암을 한 주먹 집어들어 가만히 들여다보면서 다음과 같이 말했다. 옛사람들이 황금시대라고 일컬은 그 행복한 시대, 행복한 세기가 있었으니 이는 황금이 우리가 사는 이 철기 시대에는 아주 비싼 반면 그 행복한 시대에는 힘들이지 않고 손에 넣을 수 있었기 때문에 황금시대라고 불렀던 게 아니라오. 그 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은 내 것, 내 것이라는 두 가지 말을 몰랐기 때문이라오. 그 성스러운 시절에는 모든 것이 다 공동소유였소. 어느 누구도 일용할 양식을 얻기 위하여 애써 일을 할 필요가 없었소. 오직 손을 뻗어 달콤하고 맛있는 열매를 매달고 관대하게 사람들을 초대하는 우람한 떡갈나무에 닿게만 하면 되었소. 맑은 샘과 졸졸 흐르는 강물은 맛있고 깨끗한 물을 사람들에게 아낌없이 베풀었소. 바위 틈새나 나무 구멍에는 근면하고 빈틈없는 벌들이 자신들의 공화국을 만들어 아무런 대가도 없이 그들의 달콤한 노동으로 거둔 풍부한 수확을 손만 내밀면 제공해 주었소. 커다란 코르크나무들은 예절 말고는 다른 재주가 없어도 그의 넓고도 가벼운 나무 껍질을 스스로 벗어주었소. 사람들은 이것들의 볼품없는 막대기를 받쳐 지붕을 이었으니 오직 하늘의 혹독함을 막아내기 위해서였지. 그때는 모든 것이 화평했고 모두가 의가 두터웠고 모든 것이 조화로웠소. 구부러진 쟁기의 무거운 쇠갈퀴도 우리들의 첫째 어머니인 대지의 자애로운 배를 가르거나 방문할 생각은 감히 하지 않았지.
어머니가 순순히 자기를 어머니 삼고 있던 자식들을 물릴 정도로 먹여 키우고 기쁘게 해줄 만한 것을 그 풍요롭고 넓은 가슴 도처로 주었으니 말이오. 그때는 참으로 순진하고 아름다운 처녀 목동들이 머리를 닦거나 풀어헤친 채 골짜기에서 골짜기로 언덕에서 언덕으로 돌아다녔고 옷이라고 해봐야 그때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가려야 할 곳을 예의상 얌전하게 가리는 것 외에는 없었지요. 요즘 하는 치장이 아니었단 말이라오. 티로의 자주빛 물감이며 온갖 방식으로 손질한 비단을 좋아하는 오늘날의 유행과는 달리 푸른 머위 이파리와 담쟁이 덩굴로 엮은 것이면 충분했다오. 이렇게만 입어도 할 일이 없어 생긴 호기심으로 갖가지 희귀한 장식을 유행으로 달고 다니는 궁정의 여인네들만큼이나 화려하고 멋있었지요. 아마도 당시에는 아가씨들이 마음에 품은 연정 그대로 단순하고 소박하게 사랑의 노래를 외워 불렀을게요. 멋지게 하려고 일부러 말을 돌려 꾸미지도 않았고 사기도 없었으며 속임수도 없었고 진실과 평범을 가장한 사악한 행동도 없었소. 정의도 말 그대로 정의였소. 오늘날처럼 배경과 이해관계가 정의를 교란하고 모욕하는 일은 없었소. 지금은 이것들이 너무나 정의를 무시하고 교란하고 추적하고 있소. 판관이 갖는 자유재량권도 당시 재판관의 머릿속에는 있지 않았다오. 당시에는 재판할 일도 재판받을 일도 없었기에 말이오. 처자들과 부인들은 앞에서 말했듯이 희롱이나 음탕한 시도로 순결이 더럽혀질 염려 없이 어디든 나다닐 수 있었으며 정조나 순결을 잃는 일은 어디까지나 본인이 좋아서 자신의 의지하에 일어나는 것이었소. 그런데 지금 이 증오할 만한 우리들의 시대에는 어느 여자 하나 안전하지가 않소. 크레타의 미궁과 같은 새로운 미궁에 여자를 숨겨놓더라도 말이요. 사랑이라는 악성 전염병이 사악하고 집요한 열정으로 그 미궁의 틈새로 끼어들거나 하늘로 날아 들어가 여자들이 아무리 숨어 있어도 전혀 소용없게 만들어버리기 때문이라오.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악습이 늘어나자 그것을 막자고 편력기사라는 게 생겨난 게지요. 처자들을 지키고 미망인들을 보호하며 고아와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하라고 말이오.
내가 바로 이에 속하는 사람이라오. 사냥치기 여러분, 여러분이 나와 내 종자를 반갑게 맞이해주고 후한 대접을 해주니 진심으로 고맙소. 비록 자연의 법칙에 따라 살아있는 자는 모두 편력기사에게 잘 해줄 의무를 지고 있기는 하나 여러분은 이 의무를 알지 못하면서도 내게 잘해주었으니 내가 할 수 있는 한 진심을 다해 여러분의 마음에 감사해야 하는 건 당연한 이치라고 보오. 이렇게 긴 설교를 하지 않아도 될 것이었지만 우리 기사는 했다. 그들이 자기에게 준 개암 열매가 황금시대를 떠올리게 해 사냥치기들한테 그 쓸데없는 말을 늘어놓을 기분을 불러일으켰던 것이다. 그들은 대꾸 한마디 없이 그저 얼떨떨해하며 그의 말에 멍하니 귀를 기울이고 있었다. 산초 역시 마찬가지로 말없이 개암 열매를 먹으면서 차갑게 하려고 코르크에 매달아 놓은 두 번째 술통을 아주 자주 방문했다. 돈키호테는 저녁을 먹는 것보다 이야기하는 데 많은 시간을 쏟았다. 식사가 끝나자 사냥치기 한 사람이 입을 열었다. 편력기사 나리, 저희들이 마음을 다해 나리를 대접했다고 진정으로 말씀하실 수 있도록 기쁨과 만족을 드리고 싶습니다. 조금 있으면 여기로 우리 동료 한 사람이 올 텐데 그에게 노래를 시킬 겁니다. 그놈은 아는 게 많고 사랑에 잘 빠지는 아이죠. 특히 읽고 쓸 줄 알며 라벨을 잘 연주하니 더 바랄 게 없는 놈이랍니다. 사냥치기가 말을 마치기 무섭게 그들 귓전에 라벨 소리가 들렸다. 곧 이어 연주하던 자가 나타났는데 22살쯤 되어 보이는 아주 멋진 청년이었다. 저녁을 먹었느냐고 동료들이 묻자 그는 먹었다고 했다. 아까 노래를 시키겠다고 한 사람이 말했다. 그렇다면 안토니오, 우리에게 노래 좀 불러주지 않겠어? 산과 숲에도 음악을 할 줄 아는 자가 있다는 걸 여기 계시는 손님들께서 아시도록 말이야. 자네 재주를 이분께 말씀드렸으니 그것을 보여드려 우리의 말이 사실이라는 것을 증명했으면 싶은데. 부탁이니 여기 앉아서 자네 삼촌에게서 지어주셨다는 마을에서 아주 잘 먹힌 그 사랑 노래를 한번 불러봐. 기꺼이, 청년이 대답했다. 더 이상 부탁할 것도 없이 그는 베어낸 떡갈나무 그루터기에 앉아 줄을 고르더니 곧 아주 멋지게 노래를 하기 시작했다. 노랫말은 이러했다.
난 알아, 올라. 네가 나를 사랑한다는 것을. 비록 내게 사랑한다는 말은 하지 않았어도 눈길로조차 말없는 사랑의 말들을 보내지 않았어도 말이야. 그건 네가 나를 사랑한다는 걸 내가 확신한다는 걸 내가 알고 있음을 내가 알기 때문이야. 알아준 사랑은 결코 불행한 적이 없었어. 올라, 내가 언젠가 내게 내 영혼이 청동으로 되어 있음을, 내 가슴은 하얀 바위로 만들어져 있음을 넌지시 보였던 건 사실이야. 그렇지만 내 질책과 아주 솔직한 냉담함, 그 너머 혹시 희망이 그 옷자락 언저리를 보여주는지도 몰라. 불러주지 않는다고 결코 줄어들지 않고 받아준다고 결코 커지지 않는 나의 믿음은 미끼를 향해 미끄러져 가고 있어. 사랑이 예의를 다하는 일이라면 내가 행하는 그 예의로 보아 내 희망의 끝은 내가 생각하는 대로 될 것이야. 정성을 다하여 섬기노라면 단단한 마음도 풀어지리니 내가 한 몇 가지 일들이 나의 승부를 장담하게 할 것이야. 만일 내가 그것을 보았다면 한 번 이상 알았으리니 일요일에 자랑스럽게 입었던 옷을 월요일에도 입었다는 것을. 사랑과 나들이 옷은 같은 길을 가는 법이라. 나들이 옷 입은 내 모습 늘 너에게 보이고 싶었지. 너 때문에 나는 춤추는 것도 그만두고 새벽 첫 닭이 울 때 갑자기 내가 들었던 음악들에 대해서도 나는 네게 말 안 해. 내 아름다움에 대해 내가 한 찬사도 이야기하지 않겠어. 비록 진실한 것들이라 해도 어떤 말들은 남의 원망을 사니까. 너를 찬양하자. 텔라사 델 베로칼이 내게 말했지. 그렇게 천사를 사랑한다고 하더니 결국은 원숭이를 사랑하더라. 숱한 말을 내뱉고 가발로 꾸미고 아름다운 척 위선을 떨다 보면 사랑 그 자체를 속이게 되는 법. 그렇지 않다고 내가 말하니 그녀는 화를 냈지. 그녀의 사촌이 그녀를 옹호하며 나를 욕했어. 그리고 이미 너는 알아. 내가 한 일과 그가 한 일을 말이야. 내게 많은 걸 원하지 않으며 내게 구애하고 너를 섬기는 건 너를 장난감 삼으려는 게 아니야. 내 뜻은 훨씬 선량한 것.
교회는 연을 맺는 끈, 부부로 맺는 비단끈. 네가 굴레에 목을 매면 나도 네 목을 맬게. 네가 싫다면 가장 축복받은 성자의 이름으로 맹세컨대 탁발승이 되지 않고서는 이 산에서 나가지 않을 것이야. 목동은 이렇게 노래를 끝마쳤다. 돈키호테는 몇 곡 더 해달라고 부탁했으나 산초 판사는 이에 동의하지 않았다. 그는 노래를 듣는 것보다 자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기에 주인에게 이렇게 말했다. 나리께서는 오늘 밤 쉬실 자리를 빨리 잡으셔야죠. 이 착한 친구들은 하루 종일 일을 했기 때문에 노래 부르며 밤을 전부 보낼 수는 없답니다요. 알겠네, 산초. 돈키호테가 대답했다. 술통에 자꾸 손이 가는 걸 봤는데 음악보다 잠이 더 절실할 법이지. 누구든 잠자는 게 제일이죠. 신이시여 축복받으소서. 산초가 대답했다. 그 말이 틀렸다고 하지는 않겠네. 돈키호테가 말했다. 자네는 원하는 데서 쉬게. 나 같은 직업의 사람들은 자는 것보다 밤을 새우는 편이 좋을 듯하네. 그건 그렇고 산초, 귀가 필요 이상으로 아파오니 다시 한번 봐주지 않겠나? 산초는 시키는 대로 했다. 사냥치기 중 하나가 그 상처를 보더니 걱정할 것 없다면서 자기에게 금방 낫게 할 처방이 있다고 했다. 그는 주변에 널려있는 로즈메리 잎 몇 개를 뜯어 씹은 뒤 소금과 섞어 돈키호테의 귀에 붙이고 붕대로 잘 감았다. 그러고는 다른 약이 필요 없다고 장담했는데 사실이었다.